과거가 보이는 안경 또 써볼까? 야, 뭐하냐?
어, 뭐야? 이거 10년 전으로 본 건데 너 왜 똑같냐?
아, <laughs> 동안이란 소리 많이 들어? 아니, 얼굴 말고 키가 똑같다고. 야, 이스.
어, 쏘리!
근데 너 오늘 공부했냐? 아니, 나 어제 다 잤어. 시험 망할 것 같아. 아, 그래? 그럼 내가 이번에 1등인가?
그거 아니라 너 구라지, 씨. 김민철 꼭 이기고 말 거다. 김민철!
어제 엄청 열심히 했네. 하여튼 전교 1등 구라는. 아들 뭐해? 어, 나 학교 가게. 어, 그래, 잘가.
야, 너네 어머니 미인이신데 넌 왜 그렇게 생겼냐?
어, 이거 쓰고 한번 봐봐.
어? <laughs> 어? 왜 이렇게 보이지?
우리 엄마 성형빨이거든. 맞지, 엄마? 어, 너가 맞아.
지금.
야, 저기 초등학교다. 진짜 오랜만이네. 어이, 그러게. 옛날에는 <laughs> 자.
와, 병아리도 팔고 슬러시도 팔고 했는데.
그러니까 옛날로 가고 싶.
아저씨!
어? 과자 아저씨, 과자 사주세요. 아이, 그래 그래, 일로와. 야, 과자 아저씨가 누구야? 아, 이 아저씨가 과자 엄청 많이 사줘요. <laughs> 야, 엄청 착하신 분인가 보다. 그러게, 옛날에 교사셨나 보다. 그 안경으로 옛날에 뭐 하셨던 분인지 봐봐. 어? 한번 그래볼까? 자, 여기 과자 먹고 싶은 사람.
어? 어? 뭐야? 죄수복인데?
에이, 그럴리가. 뭐 다른 전과.
어?
응, 그래. 뭐가 먹고 싶다고?
100%지? 어, 100%. 이거 신고.
저기 뭐가 100%인데?
네?